정말 깜짝 놀랐어요. 삼성전에서 4연패 당할까봐 정말 마음 졸이면서 경기를 지켜봤네요. 성범이와 도영이, 그리고 준수까지 정말 어려울 때 극적인 타격을 선보였죠. 하지만 도영이의 실책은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 그동안 지켜본 기아는 분명 타격적인 면에서는 이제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아직 마운드가 안정되지 못했는데 이제는 체력도 세세하게 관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김도영의 본헤드 플레이와 문책성 교체로 인하여 정말 놀라운 상황까지 직면했었는데요. 다행히 타선이 정신을 차려 위기를 넘겼습니다. 삼성전의 승리로 남은 경기와 상관없이 7년 만에 전반기 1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기아는 46승 2무 33패를 기록하면서 2위인 LG 트윈스와 두 게임 반차로 경기차를 벌리는데 성공했는데요. 그러면 비록 승리했지만 깔끔한 마무리가 되지 못하는 팀 분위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아를 응원해주세요. 기아가 드디어 3연패의 악몽 속에서 벗어났는데요. 하지만 승리에도 불구하고 실제 경기 내용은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원래 연패할 때에도 타격은 전혀 문제없이 보였기에 초반 선발의 불안감을 살펴본다면 팬들의 입장에서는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죠. 다행히 우천으로 인하여 휴식을 취했던 불펜이 선발 투수 네일이 마운드를 내려간 이후 완벽하게 틀어막아줬기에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먼저 기아는 삼성에게 3회까지 4대 0으로 끌려가는 상황이었는데요. 기아의 네일과 코너의 맞대결로 집중된 경기는 일단 코너의 판정승으로 보입니다. 네일은 5이닝 4실점을 기록했고 반면 코너는 7이닝 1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기아에게는 어려운 경기 흐름이었죠. 하지만 기아의 타선은 포기를 하지 않았는데요. 8회부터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8회 초 나성범의 2점 홈런과 9회 초 소크라테스의 동점 적시타로 분위기를 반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0회 초 찬스에서 최원준의 결승 적시타와 한준수의 결정적인 홈런이 이어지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죠. 하지만 기아는 또다시 실책으로 인하여 초반 분위기는 좋지 않았는데요. 4회 초 김도영이 22번째 홈런을 때렸지만 이범호 감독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베이스를 돌아 홈을 밟은 김도영은 더그아웃으로 천천히 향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그 자리에 없었죠. 이범호 감독은 박기남 수비코치와 한참 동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다소 격앙된 표정으로 손짓을 하는 이범호 감독의 모습은 누가 보더라도 화가 났음을 알 수 있는 장면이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홈런을 친 김도영도 밝은 표정이 아니었는데요. 3루 베이스를 돌면서 특유의 홈런 세리머니를 하긴 했지만 힘은 없었죠. 더그아웃에 들어온 뒤에도 동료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고 조용히 도구를 정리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러한 팀 분위기는 3회 말 실점 과정과 무관하지 않죠. 3회 말 1사 1, 2루에서 삼진으로 아웃카운트가 추가되는 과정에서 주자들이 모두 스타트를 끊었고 포수 김태군이 3루수 김도영에게 재빨리 송구를 했는데요. 하지만 평범한 런다운 상황에서 김도영은 2루 방향이 아닌 1루수 서건창에게 공을 던졌습니다. 서건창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송구에 공을 놓쳤고 그 사이 2루 주자 구자욱은 3루에 안착을 했죠. 결국 내일의 주루 방해가 겹치면서 기아는 추가 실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이닝을 끝낼 수도 있었던 상황이 이해할 수 없는 송구로 실점이 된 것을 이범호 감독은 수비의 책임자인 수비코치 박기남에게 책임을 물은 것이죠. 다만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시점이 묘한데요. 실제 실책이 발생한 시점에서 이닝까지 바뀌었고 상당히 시간이 흐른 시점이었습니다. 김도영이 홈런을 치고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는 상황에서 그라운드가 잘 보이는 곳에서 문제의 상황이 발생을 했죠. 이범호 감독과 박기남 코치의 대화가 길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치명적인 실수를 한 김도영에게 향하는 불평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장면입니다. 박 코치가 실책이 가장 많은 김도영의 수비 개선을 위해 많은 준비를 했고 다양한 방법의 훈련을 주도했음을 떠올려 볼 만도 하죠. 결국 이범호 감독은 4회 말 수비에서 김도영을 변우혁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속죄포를 터뜨렸지만 감독의 화를 누그러뜨리긴 부족했죠. 웃음꽃 야구를 표방하면서 팀의 밝은 이미지로 다가왔던 형님야구의 이범호 감독이었지만 실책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김도영의 실수는 이해를 할 수 없는 것이었는데요. 김태군의 최초 송구를 받은 김도영의 선택이 결국 최악의 결과를 만들었죠. 솔직히 선행주자를 먼저 잡는다는 런다운의 기본에서 벗어난 본헤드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이없는 상황이 바로 이범호 감독이 화가 난 부분이죠. 김도영의 교체는 문책성 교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특별한 사유는 없다고 밝히기는 했지만 방금 전 홈런을 때린 선수를 그냥 교체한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문제가 있는 선택인 거죠. 이날 아쉬운 수비를 보인 김도영을 향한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솔직히 김도영 본인도 난감한 상황일 것인데요. 누구나 김도영의 능력, 잠재력 등의 실력은 인정하죠. 대부분 관계자는 김도영이 KBO에만 있기 아까운 선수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또한 올 시즌 잘나가는 또 다른 3루수 중 한 명인 키움의 송성문은 김도영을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김도영 정도 치면 실책 19개에도 상관없지 않나요? 라고 말이죠. 실책을 많이 하지만 타격을 그 정도로 하면 인정받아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같은 타자의 입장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저 정도 스탯을 찍는 게 어려운 것을 알기에 하는 말인데요. 하지만 이범호 감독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하나의 실책이 경기의 흐름과 직결되기에 아무리 잘하는 선수라도 팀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나성범의 본헤드 플레이 때에도 바로 교체를 하는 등 따끔한 질책성 교체를 하기도 했죠. 이러한 팀 분위기 속에서 나성범이 분위기를 전환했는데요. 나성범은 6월 중순부터 점차 기복을 줄이고 자신의 궤도를 찾기 시작했죠. 최근 11경기에서 타율 4할 4푼 1리를 치고 있고 대타로 나간 28일 키움전을 제외하고는 매경기 안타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최근 마운드가 부진해 팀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었고 3회 김도영의 실책으로 홈런을 쳤지만 문책성 교체가 된 상황이었는데요. 7회까지 코너의 완벽한 투구에 패색이 짙던 상황에서 8회 나성범이 추격을 알리는 2점 홈런을 때리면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꿨죠. 나성범은 더그아웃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태였다. 경기가 또 그렇게 가다 보니 이대로면 그냥 자연스럽게 또 연패를 타겠다는 위기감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따라가다 보니 역전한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단 기아는 연패를 끊는 것은 성공했는데요. 하지만 실책을 통한 팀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과 선발진의 침체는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문제죠. 결국 이러한 팀 분위기 전환은 손승락 코치의 보직 변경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최근 휴식으로 불펜이 다시 기량을 찾은 듯 하기에 안정감이 있지만 수비적인 측면이 더욱 강조가 되고 있죠. 이범호 감독이 박기남 수비 코치를 향해 화를 낸 상황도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대로 잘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 대한 아쉬움이라 평가됩니다. 수석 코치 교체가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팀을 어떻게 정비해야 하는지는 생각이 비슷할 수밖에 없죠. 결국 실책을 줄이고 마운드 운용을 효율적으로 하는 것이 현재 기아에게 당면한 과제이며 우승을 위해 반드시 우선시해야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인의 의견 댓글로 남겨서 기아를 응원해주세요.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